전동 칫솔.
자극을 주는구나.
네, 이렇게 한 오 분. 전동 칫솔 집에 많이 있잖아요.
없어요, 안 사줘요. 안녕하세요, 윤문식 문안 인사드립니다.
안강 문화 인사드립니다.
근데 말이요, 어디 어디 창문을 열어봤나? 바람이 자꾸 부는 것 같아. 뭐라고? 여기 창문 없는 방인데 어디서 바람이 온다는겨? 그래요? 어, 아닌데 분명히 어디서 바람이 휘휘 부는 것 같은데. 어, 참, 아, 바람이 휘휘 불면 자네 머리카락이 휘 날려야 하는데 멀쩡하자뇨? 그거 참 이상하네. 나만 바람 부는 게 느껴지나벼. 왜 이런디야? 도대체 어디에 바람이 분다는겨? 아, 이 손목에 자꾸 손목이 바람이 드는 것 같단 말이야. 왜 이런 게 이게 도대체? 이, 이 손목에도 관절염이 생겨요?
아주 잘 오죠. 왜냐하면 관절이 많잖아요. 이 손목이 여러 개, 여러 개의 뼈가 만나요.
자, 관절이 많은지 안 많은지.
얘네들이 삐끗하는 것도 많고 손상도 많고 많이 아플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사실은 손목이 이제 저희도 일을 많이 하잖아요. 손목이 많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저도 치료를 받았거든요. 이, 이 손목도 안 아픈 이유가 뭘 일을 안 하잖아요.
왜 내가 일을 안 해요?
어? 뭐, 뭐 하세요?
이 손이야말로 일 많이 해요. 술잔 들어야지.
<laughs>
반찬 먹어야지.
그러니까 그거 말고, 그래서 그거 말고는 일을 안 하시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손목 자체는 지금 문제가 있지만 표시가 안 나는 거예요.
네.
이거는 일을 많이 하게 되면 이건 바로 표시가 나게 돼 있어요.
아.
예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일을 안 하면 근육이나 이런 것들을 또 키워주고 또 운동을 좀 하셔야죠.
근데 손목 관절염이 있다 없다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?
제일 쉬운 게 뭐냐면 요 뼈가 올라오는 거. 요 뼈가 많이 올라와 있죠.
예, 지금 올라왔어요.
저보다도 올라와 있죠. 저는 이제 치료해서 좀 좋지만 이게 많이 올라와 있죠.
아, 이거 복사피처럼 올라왔네.
이, 아, 아구가 안 맞는 거죠, 이 뼈가.
나 처음 봤어 이거 오늘.
예, 이게 아구가 안 맞는 거예요.
야, 아,
이 아구가 안 맞으면 제끼면 나 굽히면 아파요. 당연히 이럴 때도 아프고 아구가 안 맞으니까.
아, 아파요. 아, 여기 지금 관절염이 생겼다는 얘기?
아니, 쓰면 이제 관절염 생기죠. 지금, 지금은 안 쓰니까 여기, 여기 손상이 안 되는 거지만 조금만 쓰면 이제 손상이 되지 아프겠죠.
이제 쓰면, 아, 요새 <laughs> 이제 쓰지 말아야 돼.
<laughs> 아니 아니 그, 그 핑계가 생기셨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예.
심해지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돼요?
음, 모든 관절염의 치료 방법은 관절이 덜 부딪히도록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아구가 잘못 도록 하는 거죠. 요 주위에 긴장된 거, 요 안에 있는 거, 이런 것들에 적절한 마사지를 하거나 운동을 잘하면 손목을 움직이는 애들은 다 여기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얘네들이 좋아지면 얘네도 좋아져요. 그러면 아파, 네, 아, 아주 부드럽게.
손을 막 이렇게 주물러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네.
이런 건 도움이 많이 돼요. 손목이 아프면 손목을 무리하게 자극하지 말고 윗관절을 자극해줘야 돼요.
아, 여기를.
네, 여기서 단단하게 다 풀어지면 얘가 좋아지는 거예요. 요 손목이 움직일 때 보면은 여기가 올라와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해서 아프다.
네.
여기 아픈 거죠.
그죠?
이거 나이 먹으면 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아주 잘 관리하면 안 그러죠. 여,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. 여기, 여기.
아, 거기도 아파.
여기, 예. 요걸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요거를 살짝 누르면서 만지든지 아니면 전동 칫솔 굽히는 데에서 한 손가락 안쪽 전동 칫솔 위치입니다.
아, 여기를. 여기를 봐.
여기에 힘줄들이 모여있는데요.
아, 자극을 주는구나.
전동 칫솔. 네, 이렇게 한 오 분. 전동 칫솔 집에 많이 있잖아요.
없어요, 안 사줘요.
제가 사, 사드릴게요. 오 분 정도를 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긴장이 많이 풀어지거든요.
너무 이렇게 아프게 하면 거.
단단한 게. 단단한 게. 아, 아, 아프게 하면 안 돼요. 절대. 모든 이제 마사지나 이런 것들의 원칙은 근육에 있잖아요. 센서들이 있어요. 근데 통증 센서가 먼저 딱 아픈 걸 느껴버리잖아요. 나머지 애들이 일을 안 해요. 안 아프게 해야 돼요, 항상. 그래도 오 분 안 했지만 그래도 약간은 풀어진 거예요. 오 분 하면 지금보다 이게 단단하게 더 풀어져요. 풀어진 상태에서는 이 손목을 하게 되면 훨씬 덜 아파요.
그래서 일단 이렇게 튀어나온 건 들어가지는 않겠네요.
여기가 많이 부드러워지면 여기 훨씬 말랑말랑해가지고 이렇게 위치를 찾아요. 얘가 긴장된 게 풀어지면.
이 손목 관절염이 안 생기기 위해서는 평소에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얘를 움직이는 건 여기 있잖아요. 네. 여기 근육이 좋아야 되고, 요거를 또 움직이는 건 신경이잖아요. 여기에 있는 신경이 건강해야 되고, 여기서 생겼어도 빨리빨리 회복하려면 몸의 대사나 이런 게 좋아야 되잖아요.
네.
제대로 먹고.
그런데 그 신난이 여사님, 그 잘 먹어야 이게 뭐 그렇다네.
뭐였죠? <laughs> 아니, 맛있는 걸 먹는다는 게 아니라 필요한 걸 먹는다는 거니까 세 가지 뭐였죠?
그 뭐 단백질, 지방,
단, 항상 제일 먼저는 탄수화물 적게 먹고 지방을 많이 먹어라.
지방.
예, 근데 그 지방은 좋은 지방이어야 된다.
좋은 지방은 충청도, 경상도.
예, 오, 오메가 삼육구, <laughs> 오메가 삼육구 들어있는 거.
아.
단백질과 섬유질을 충분히 먹어줘야 된다.
지금까지 손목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주도 건강하게 삽시다.
건강하게 삽시다.